이게 제가 봤을 때 101단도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겁니다. 보스딜이 안 나와. 몸이 커버가 될까? 아이고. 그죠? 그죠? 언젠가 본 것 같긴 하거든요. 그거 있으면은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그러죠? 보스가 이제 문제죠. 지금까지는 너무 재밌었어. <laughs> 이게 문제야. 근데 잡몹 나오는 보스여가지고 가능할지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티컬 딜러입니다. 방금 영상을 보시고 기쁨의 환희를 느끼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아쉬운 말씀 먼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사기템인 안뚝을 활용한 사냥이었고요. 보스들은 이 연쇄번개 빌드의 근본적인 문제라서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냥 안뚝으로 게이지를 밀어봤어요. 오늘은 원소술사의 연쇄번개 빌드 최종 가이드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시즌에 연쇄번개의 메커니즘이 바뀌면서 강력한 신규 고유 아이템들과 위상들도 생겨나면서 대단히 좋을 것이라고 생각했었는데요. 많이 아쉽습니다. 우선 시원시원한 메커니즘과 사냥에 비해 고점이 낮았어요. 피로도 없이 돌 수 있는 단수는 아무런 강화가 없는 상태로 나락 61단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 빌드의 시작은 축도관 바지로 시작합니다. 연쇄번개가 번갈아가며 자신의 주변을 돌거나 최대 3마리의 적을 찾습니다. 연쇄번개가 돌아오면 활성화된 연쇄번개 하나당 6의 마나를 흡수합니다. 총 66의 마나를 흡수하면 번개줄기가 폭발해 번개 피해를 줍니다. 연쇄번개는 흡수할 마나가 부족하면 사라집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연쇄번개가 몸 주변을 돌고 적을 공격하고를 반복하며 6의 마나를 추가로 소모합니다. 66의 마나를 소모하면 폭발하게 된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다만 자원이 부족하면 연쇄번개가 사라지니 이 점은 주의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거기에 피뢰침 위상 효과로 연쇄번개가 25% 확률로 120% 증가한 피해를 줍니다. 이 확률은 우두머리나 군중제어 상태인 적을 상대할 때는 2배로 증가하고 해당 적을 대상으로 우선 지정합니다. 우리는 투구와 갑옷, 장화에서 행운적중 군중제어를 챙겼기 때문에 이 몬스터들에게는 50%의 확률로 증가된 피해인 120%를 주게 됩니다. 운명의 주먹 고유 효과로 공격이 무작위로 1에서 300%만큼의 피해를 주게 됩니다. 아시겠지만 연쇄번개는 히트수가 엄청나기 때문에 이 운명의 주먹 장갑의 효율이 다른 빌드들보다 대단히 좋습니다. 폭풍격하 위상 효과로 보호막이 있을 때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가 30% 증가합니다. 보호막의 경우 보호 패시브 효과로 재사용대기 시간이 있는 기술을 사용하면 3초 동안 최대 생명력의 30%를 보호막으로 얻습니다. 분쇄하는 칼날 위상 효과로 얼음 칼날이 대상을 취약하게 만들 확률이 증가하고 취약 상태의 지속시간이 4초 증가하며 취약 피해가 30% 증가하게 됩니다.
취약의 경우 얼음칼날도 걸어주지만 전화쇄도 전설 keystone 효과로 마나를 100 소모한 후 다음 연쇄번개 또는 번개줄기 시전 시 적을 2초 동안 취약 상태로 만들고 마나를 10% 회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혹한의 운명 전설 keystone 효과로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가 총 냉기 추가 피해량의 20%만큼 최대 60%까지 증가합니다. 이 혹한의 운명 전설 keystone의 60% 고변산 피해를 맞춰주기 위해 반지에서 냉기 피해를 추가로 담금질을 해주었습니다. 눈의 장막 위상 효과로 얼음갑옷 시전 시 5초 동안 저지불가 상태가 되고 25%의 피해 감소를 얻습니다. 마법사의 군주 위상 효과로 비르의 숙련 핵심 지속 효과가 추가로 최대 9%의 피해 감소를 부여합니다. 근거리에 있는 적과 전투 중이면 이 효과는 3배가 됩니다. 27% 피해 감소로 적용됩니다. 비르의 숙련은 감전 기술이 적을 극대화를 적중하면 충전되어 5초 동안 받는 피해가 25% 고변산으로 감소하게 됩니다. 극대화가 10% 확률로 근처적 하나에게 번개 피해가 튀고 다른 대상이 없다면 같은 대상에게 피해의 250%만큼을 줍니다. 이 부분을 번개 빌드로 늘 부족했던 보스딜에 활용하려는 의도로 보여지나 현실은 보스딜이 기존과 동일하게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많이 아쉬웠어요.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위상 중에 끊어지지 않는 끈이라는 위상이 있는데 연쇄 번개가 40% 확률로 5번 추가로 연쇄됩니다. 다만 이 위상은 축도관과는 함께 사용하면 마나 소모가 커져 상극으로 보여져 함께 활용하시는 일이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원 유지는 투구와 갑옷, 장화에서 초당 마나 재생을 챙겨주면 대단히 효율적입니다. 여기까지가 새롭게 바뀐 연쇄번개의 메커니즘이었고요. 이제 세팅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팅을 공유드리기에 앞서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원동력이 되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볼게요. 아이템은 투구는 눈의 장막, 갑옷은 마법사의 군주, 장갑은 운명의 주먹이고요. 바지는 축도관, 장화는 주황색 전령의, 마법봉은 폭풍격화, 중심점은 분쇄하는, 반지는 재충전의 반지, 탈라샤, 목걸이는 피레치움으로 세팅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텍스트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스킬입니다. 화염산 2개, 파멸 하나, 원소지배 3개, 연쇄번개 5개, 파괴적인 연쇄번개로 찍어줬고요. 화염보호막 하나, 순간이동 5개, 오른쪽으로 찍어줬습니다. 피해 감소예요. 유리대포 3개, 원소조율 하나, 얼음갑옷 하나, 아래쪽으로 찍어줬습니다. 원소 조절 3개, 마나보호막 3개, 보호 3개, 얼음칼날 하나, 구연숙련 3개 찍어줬고요.
내면의 불꽃 하나, 걸신들린 불길 3개, 전화방출 3개, 원기의 도관 3개, 불안정한 전류 두 번째 것까지만 찍어줬고요. 흐르는 전류 하나, 감전사 3개, 마지막으로는 비르의 숙련 찍어줬습니다. 마법부여는 화염탄, 연쇄번개로 세팅했습니다. 다음은 정복자입니다. 방출로 시작을 하고요. 전화세도, 파괴, 마법부여 전문가, 정령술사, 연소본능, 전술가, 원소소환사, 충전, 자결하는 열기, 불길 탐식자, 마지막으로는 혹한의 운명, 착취로 세팅해줬습니다. 문양들은 되도록이면 21까지 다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데미지 증가에 도움이 되는 요소들이 있어요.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몬스터를 만나면 연쇄번개를 사용합니다. 얼음칼날을 사용해 구연숙련 효과를 지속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얼음칼날은 쿨타임마다 사용해줍니다. 그리고 화염보호막과 얼음갑옷으로 생존을 챙겨주며 연쇄번개로 계속 딜을 해줍니다. 불안정한 전류 궁극기를 사용하면 여러가지 기술들과 구현기술이 발동되며 구연숙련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어 강력한 적을 만났을 때 사용해 주시거나 아니면 수시로 돌려가며 사용해줍니다. 연쇄번개의 경우 너무 많이 사용하지 말고 자원이 50% 이상일 때 한 번씩 툭툭 던지듯이 사용해 주시면 축 도관 효과로 연쇄번개 하나당 66의 마나를 소모한 후 폭발하며 몬스터에게 광역 피해를 주니 자원을 잘 유지하며 연쇄번개를 사용해 주세요. 자원을 유지해주는 이유는 원소지배 효과로 마나가 50을 초과할 때 시전하는 핵심 기술이 주는 피해가 12% 고변산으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나가 없으면 연쇄번개가 폭발하지 않고 사라져요. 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